되게 이쁘다, 여기 마을.
저기 너!
어?
기다려봐!
뭐? 눈이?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기사 엠버야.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
아, 이래서 비상식. 아. <laughs> 우와, 풀더빙 너무, 우와, 뭐야? 어? 얘를 그냥 줘요? 아, 뭐 어떻게, 아, 2번을, 아, F2 눌렀어. 2번, 우와! 아! 조준을 해서, 찹! 에이미슈?
어?
아, 됐다.
아주 먼 여행 중에 오빠를 잃어버렸어. 그리고 난 길동무야. 함께 오빠를 찾고 있어.
내 임무를 해결하게 되면 너희를 도와 성 안에 벽보를 붙여줄게.
이거 여러분 저 하나만 얻을 수 있는 거 아니죠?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뭔가 선택해야 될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 뭐야? 아, 다 먹는 거예요? 아, <laughs> 깜짝이야. 아, 선택하는 건 줄 알고 물어보려고 기다리고 있었지. 아, 다행이다. 와, 오픈 월드 게임 진짜? 엄마 깜짝이야. 신기하다.
추추죠?
놓치면 안 돼!
뭘 놓치면 안 돼? 어딜 가야? 나 뭐, 왜? 젠가? 안녕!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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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잡, 찹, 찹, 하, 찹! 안 맞았어. 응, 내려와.
샷!
내가 올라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활! 아, 천재예요, 님들? 찹! 아하하하하. 저기 뭐 있다. 이거 뭐지? 너 뭐냐? 아, 워프예요? 나 아까 등록한 거죠, 얘는? 아. 우와, 성 개 이뻐! 이야, 나 여기 살래.
어?
오!
저기 뭐 하고 있는 거지? 맛있는 냄새가 나.
안녕하세요.
모험가 협회의
여기서 버섯 닭꼬치 제작. 오! 수동 요리. 어? 스페이스바가 아니었어. 아, 우와! 여러분, 어떡해요? 저 원신 찍먹으로 안 될 것 같은데요? 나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우와! <clears throat> 우와!
정식으로 소개할게. 여긴 바람과 민들레가 머무는 목가의 섬, 자유의 도시 몬드야.
우와! 한번 가볼까? 아, 나 제가 여기 들어오자마자 우와 한 게 약간 이런 데서 살고 싶었거든요. 내가 이 세계로 간다면 난 이런 곳에서 살고 싶어 이랬는데 여기 이런 게 있네. 우와. 우와. 와, 진짜 이쁘다. 우와, 저 여기서 살래요. <laughs> 아, 나 진짜 여기서 살래. 우와.
바람의 날개의 성능을 확인해봐.
이제 날아다닐 수 있나 보네?
사용법이 쉽긴 해도 반드시 내 지시를 따라야 해.
그래. W. 스페. 우와! 대박! 촤, 촤. 아, 됐다. 바람이 엄청 부는데?
날씨가 왜...
헉, 왔나봐. 우와. 헉, 아니, 마을로 왔는데? 어떡해! 나잖아. 우와. 와, 이거 근데 되게 컷신 잘 만들었다.
어?
어머, 깜짝이야.
바람의 날개로 하늘에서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었나?
네가 추락하지 않도록 내가 천년의 바람을 빌려줬어.
헉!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해요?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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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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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감도가 너무 높아요. 됐다. 도망간 건가? 우와. 게임 잘 만들었다.
<laughs> 다치지 않았어?
어? 아까 그 남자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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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어? 뭐야? 아니네?
드래곤에 대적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니.
북마룡이.
아, 케이아요 이름이. <laughs>
잠시만, 엠버. 일단 소개는 해줘야지.
아, 왜 그렇게 불러 이름? 어저벼!
와우, 손이 부족해서 도와주러 온 착한 어린이들인가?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라.
나 귀염둥이 된 썰푼다. Oh my god. 우와. 상점 열렸어요, 여러분. 기원. 아, 가챠가 열린 거예요? 아, 그렇구나. ESC 눌러 상점. 아, 구경이라도 좀 해보자. 아니, 뭐 당장에 산다는 게 아니고 구경은 해볼 수 있는 거잖아. 결정, 이거요. 이거 11만 9천원짜리 두 배인데? 그럼 만약에 자, 오늘 샀어요, 여러분. 자, 제가 오늘 샀어요. 내가 그래 두 배가 됐어. 근데 내일 초기화가 됐어. 그럼 내일부터 언제까지예요? 1년 뒤? 사야지, 이거. <laughs> 아니, 이걸 안 사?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질러 뭐해? 사야지. 아니, 이거 무조건이죠, 여러분. 말리면 안 되지. 내 폰에 안 깔려 있어요. 아, 그래서 폰이 결제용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구나. 아, 나 이해했어. 아, 나 이해했어. 핸드폰이랑 컴퓨터랑 둘 다 원신할 수 있는 거네? 똑같은 계정으로? 미친. 나 밖에서도 원신할 수 있는 거야? 나 머가리 깨진 거 같은데 어떡하지?